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경직 목사는 보린원 식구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줄곧 일제의 감시 대상으로 살아온 그에게 해방의 소식은 구체적인 복음이었습니다. 희망의 분위기가 보린원에 넘쳐날 즈음 신의주 제이 교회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주님의 은혜로 해방이 되어 지금 신의주는 온통 태극기 물결입니다. 해방이 되었으니 이제 교회로 돌아오셔야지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나 한경직 목사는 귀임을 사양하였습니다. 그때 한 일본인이 보린원을 방문해서 한경직 목사를 찾았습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도 평북지사를 맡았던 일본인입니다. 오늘 목사님을 뵙고 긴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방문을 하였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금 신의주뿐 아니라 평안북도 전체의 치안이 몹시 어지럽습니다. 저희 일본인들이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한 목사님께서 치안을 맡아주실 수 있겠습니까? 일본인들의 딱한 처지를 이해할 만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의 요청을 수락했습니다. 단지 마음으로만 용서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행위로 도와주어야 한다는 판단이 섰던 것입니다. 그가 부탁을 받아들이자 일본인 지사는 곧장 신의주 방송국으로 달려갔습니다. 평안북도 도민 여러분, 오늘부터 한경직 목사가 치안 책임자로 수고하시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한경직 목사가 치안 책임자라는 발표에 심정적으로 동의했습니다. 모든 질서가 파괴되어 일본인들뿐 아니라 사회 전체가 혼란의 소용돌이를 겪고 있었던 당시에 한경직 목사가 이런 책임을 맡게 되었다는 것은 그가 그 지역에서 얻고 있던 신망이 그만큼 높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곧 윤하영 목사와 상해 임시정부 요원인 이유필과 함께 평안북도 자치대를 조직하여 이유필에게 자치대 대장을 맡기고 자신은 윤하영 목사와 함께 부대장을 맡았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자치대 대원을 동원하는 일이었습니다. 몇 사람의 홍보 요원과 함께 선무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일본 군인과 일본인 여러분, 외출을 삼가해 주십시오. 곧 귀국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겠습니다. 한경직 목사의 철저한 치안 활동으로 조선과 일본 양국민 사이의 충돌 없이 일본인들이 무사히 귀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역할이 마무리되어 가던 즈음 예기치 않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소련군이 전차를 앞세우고 신의주에 진주한 것입니다. 삽시간에 소련군의 뒤를 이어 들어온 공산당원들은 스스로 치안을 담당하기 시작하더니 자신들의 활동에 이의를 제기하는 이들을 무력으로 체포하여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까지 치안을 담당했던 자치대와 한 걸음 더 나아가 기독교 사회민주당을 조직했던 한경직은 당연히 공산당의 숙청 대상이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우리가 좀 더 힘있는 나라가 되려면 민주주의를 통한 정당 정치가 이 땅에 실현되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윤하영 목사와 함께 한국 정당사 최초의 민주정당인 기독교 사회민주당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정치 일선에 서서 일하겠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미국 유학 시에 순수한 시민 참여가 기초가 된 민주주의를 경험했던지라 차제에 해방된 조국에서 그것을 실천해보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기독교 사회민주당은 평소에 그를 존경하던 신의주의 젊은 청년들이 속속 몰려와 순식간에 평안북도 내에 있는 교회에 지부를 두는 등 조직의 활동이 왕성해졌습니다. 이에 위협감을 느낀 소련군과 공산당은 서서히 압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지역감정을 조장하여 함경도의 공산당원들을 유입, 민주세력에 테러를 가하였습니다. 또한 지방의 불량배들을 매수하여 닥치는 대로 폭력을 행사했고 농민들을 선동하여 기독교인이나 지주들을 협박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한경직 목사와 윤하영 목사는 월남을 결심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초순 두 사람은 트럭과 기차와 달구지를 번갈아 타기도 하고 때로는 걷기도 하면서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개성에 이르렀을 때 미군의 검문을 받게 되었는데 조사가 끝나고 난 후 그들이 차로 서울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소련군과 공산당원들은 두 사람이 신의주를 탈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체포령을 내리고 신의주와 외곽지대를 검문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인 십일월 이십삼일 신의주 반공학생 의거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은 그달 일 일에 신의주에서 그리 멀지 않은 용암포 제이교회에서 열린 기독교 사회민주당의 지방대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날 대회의 연사로 등장한 학생자치대 대표가 공산당의 불법을 비판하자 소련군과 공산당은 경금속 공장 직공들을 동원하여 대회 참석자들에게 폭행을 가했습니다. 교회당은 파손되었고 장로 한 사람은 그 자리에서 피살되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한 각 교회 교인들과 당의 지역 조직은 일제히 일어나 항의하였습니다. 이에 소련군과 공산당원들은 완전무장을 하고 저항하는 교인들과 당원들을 저지했는데 이 과정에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분개한 신의주 육 개 중학교와 부근 학생 오천여 명이 십일월 이십삼일 정오를 기해 시내에 집결하여 평안북도 인민위원회 보안부, 평안북도 공산당 본부, 신의주 보안서를 습격했습니다. 소련군과 보안대 대원들은 이들에게 기관총을 난사했고 이 과정에서 사망자 스물세 명에 부상자가 칠백여 명에 이르렀고 체포당한 사람도 자그마치 이천 명에 달했습니다. 신의주 제이 교회의 김관주 목사도 체포되어 교인들과 함께 옥고를 치렀는데 신의주 노동신문에는 김관주를 처단하라는 기사가 연일 실리기도 했습니다. 이 일로 김관주 목사는 교회를 사임하고 안주읍으로 잠시 피했다가 천구백사십육 년 평양 서문밖교회에서 시무하였지만 그해 장대현 교회에서 다시 감옥에 구속되었다가 평양 사동 탄광에서 처형당하고 말았습니다. 신의주에 살고 있던 많은 기독교인들과 학생들은 더 이상 그곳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월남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공이 보장된 탈출은 아니었지만 월남 행렬은 계속되었습니다. 먼저 사선을 넘어 피난했던 한경직 목사는 뒤따라 월남한 이들을 서울에서 맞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을 돌보는 일이 급선무였습니다. 일단 먹을 양식과 거처할 숙소가 문제였습니다. 그는 미군정청 후생국에 가서 구호 양식을 얻어오고 이들이 거처할 숙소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주일에는 같이 예배를 드리며 설교마다 위로와 소망의 말씀으로 용기를 북돋았습니다. 영어에 능숙했던 한 목사는 윤하영 목사와 함께 미군 정청의 일을 돕게 되었습니다. 조선신학교 교장으로 있던 김재준 목사를 만나 함께 신학교 교수로 가르치는 일도 병행했습니다. 여기에서 경북 김천의 황금동 교회에서 목회하던 송창근 목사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세 사람은 미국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함께 공부한 동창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조국의 현실 앞에서 해야 할 일을 함께 기도하며 의논하는 동지가 되었습니다. 해방 후 소련군 정청의 관리 아래 있던 이북에 비해 미군 정청의 관리 아래 있던 남한은 기독교 신앙의 자유를 보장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체를 알 수 없는 수십 종의 신문들과 삐라가 날마다 서울거리에 난무했는데 그 대부분은 공산당의 선전 문구였습니다. 공산당의 활동이 점점 더 적극성을 띠면서 사회는 극도로 혼란스러워졌고 정당 간의 음모로 나라는 점점 더 불안한 정국으로 치달았습니다. 남한에는 공산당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고 월남했던 한경직 목사나 교인들은 일제보다 더 극악했던 공산당이 남한에서도 맹렬히 활동하는 것에 점점 더 위기의식을 느꼈습니다. 이 위기의식은 한경직 목사를 중심으로 월남한 교인들의 공동체적인 운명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게 하였고 그 응집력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미소영 삼국의 외상들이 모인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미국, 소련, 영국, 중국이 한국의 완전 독립을 목적으로 한반도를 최고 오 년간 신탁 통치한다는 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좌우익을 막론하고 결사적으로 신탁 통치를 반대했으나 통일정부 수립을 놓고 좌우익의 의견이 대립되자 좌익이 입장을 바꾸어 찬탁으로 돌아섰습니다. 이미 북한에서 공산주의를 경험했던 한경직 목사나 교인들은 해방 후 끊임없이 이산가족이 생겼고 고아들은 오갈 데가 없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나 이들을 위해 후암동의 보린원을 재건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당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공산당의 실상을 서울 시민들에게 알려야 한다는 데 생각이 모아졌고 급기야 신탁 반대투쟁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목회자와 교인들도 이에 합세했습니다. 좌우의 분열은 점점 더 심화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팔월 신탁 통치는 무산되었지만 한반도를 뒤덮은 위기의 먹구름은 점점 더 짙어가고만 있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송창근, 김재준 목사와 함께 조국을 위한 고민을 나누던 중 남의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빈 건물에 각각 교회를 개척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기회가 오자 곧바로 실천에 들어갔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이일 주일 아침 송창근 목사는 동자동에서 바울교회로, 김재준 목사는 장충단에서 야고보 교회로, 한경직 목사는 저동에서 베다니 전도교회로 각기 첫 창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세 교회 모두 일본인들이 버려두고 간 천리교 교당을 그대로 인수한 것이었습니다. 내부 구조를 변경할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원래 건물 모습 그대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바울교회는 조선신학교 신학생들이 중심이 되었고, 야고보 교회는 함경도 사람들이, 베다니 전도교회는 평안도 사람들이 주축을 이루었습니다. 베다니 전도교회를 한경직 목사 혼자 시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주일 아침 한경직 목사가 임시로 거처하던 방에서 백경보 장로와 그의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 저녁 예배는 이영근 집사가 운영하는 장안여관에서 드렸는데 신의주 제일 교회에서 시무한 윤하영 목사를 비롯해서 이재명, 백경보 장로, 이영근, 이창은, 정재숙 집사 등 일곱 명이 모였습니다.
이날 예배가 끝나자 참석한 이들 사이에 곧 교회를 설립하자는 말들이 오갔고 결국 한경직 목사가 교수로 있던 조선신학교 여자부 건물, 즉 천리교 경성본부교당에서 예배를 드리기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해 십이월 이일 주일을 맞아 백경보, 이재명, 노재현 장로 가족 등 스물일곱 명이 모여서 첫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교회 설립 이듬해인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가을 베다니 전도교회와 바울교회, 야고보교회는 경기노회에 나란히 교회 설립 가입원을 냈습니다. 그리고 지역명에 따라서 교회 이름을 지으면 좋겠다는 경기노회의 제안에 따라 베다니 전도교회는 당시 영락정이던 지명을 따라 영락교회로, 바울교회는 성남교회로, 야고보교회는 경동교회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당시는 교회의 양적 성장을 생각할 수 없는 때였음에도 불구하고 영락교회는 하룻밤을 자고 나면 어느새 교인이 늘어있을 정도로 급격하게 성장했습니다. 북한에서 월남한 교역자들과 교인들은 마땅히 갈만한 곳이 없었고 막상 월남은 했지만 거처할 안식처조차 없는 처지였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단신으로 넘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목숨의 위협을 느껴 월남했지만 북에 남기고 온 가족들을 생각하며 눈물로 하루를 지새다시피 하는 딱한 처지에 놓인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두고 온 가족의 안녕을 바라면서 밤을 지새우며 드리는 기도의 열기는 간절하고도 강렬하였습니다. 그들 가운데에는 다시 월북하여 가족을 함께 이끌고 내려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대거 월남 사태가 빚어지자 소련 당국과 북한 인민위원회에서는 이들을 저지하기 위해 삼팔선의 경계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갈수록 월남은 목숨을 건 모험이 되었습니다. 공산당원들의 감시를 피해 발바닥이 부르터지도록 밤낮 걸어야 하는 길은 하루 이틀 거리가 아니었고 감시원들에게 발각되어 임시 수용소에 수용되었다가 다시 북한으로 강제 송환되는 사람들도 수없이 많았습니다. 영락교회는 그렇게 생사를 보장할 수 없는 탈출을 시도해 성공한 사람들이 도착해 안도의 숨을 쉴 수 있었던 피난처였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비로소 편안한 음식을 먹을 수 있었고 단잠을 잘 수 있었으며 짐을 풀고 미래를 설계하였고 자리를 잡고 생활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영락교회는 주일과 삼일 밤 예배에는 마음의 상처를 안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고 예배가 끝나고 나면 그 장소 그대로 이들의 안식처와 숙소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형편과 사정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한경직 목사의 설교 한마디 한마디는 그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었고 시련을 주시되 싸매어 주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케 하는 안내가 되었습니다. 삶에 희망이 생긴 사람들은 남대문 시장이나 동대문 시장으로 나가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과 궤짝 따위에 몇 가지 간단한 물건을 올려놓고 장사를 하는 이들도 있었고 막노동판을 뛰기 시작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지난 삶이 어찌 되었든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떠나온 이들 중에 이렇게 해서 생활 기반을 마련한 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월남한 이들 가운데는 교역자들도 있었습니다. 마침 남한에 많은 교회가 있었지만 교역자가 부족한 터라 한 목사는 힘이 닿는 한 각처의 산간 오지에 있는 교회까지 부임할 수 있도록 주선해 주었습니다. 영락교회는 목회자들이나 평신도들이나 실향민들에게는 새로운 삶의 출발지였습니다. 피난민들에게는 교회에 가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확신이 퍼졌습니다. 피난민들의 행렬은 끝이 없었습니다. 궁여지책으로 주일 예배를 이 부로 나누어 드리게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안 가 이 부 예배로 몰려오는 교인들을 다 수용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이 문제를 놓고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호소하며 백방으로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행히 미군정 관제국의 협조를 얻어 천리교 본부에서 관리하던 정원 공터에 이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천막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대형 천막이 다 쳐진 뒤 교인들과 한경직 목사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이천 명의 교인이 한꺼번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천구백사십칠 년 여름 어느 주일날이었습니다. 신도들을 수용하기 위해 임시로 가설해 놓은 큰 천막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당시 교회는 이북 피난민 수용소인지 예배당인지 구분이 잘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건물 복도나 층계마다 피난민들의 짐이 쌓여 있어 출입이 어려울 지경이었습니다. 명동성당 근방에 천막집 열 개 동을 세워 육백 명 가까운 피난민들이 거처할 수 있도록 하였지만 그곳에 들어갈 수 없는 피난민들은 여전히 교회로 몰려들었습니다. 주일 예배 때 천막 성전에 들어오지 못한 교인들은 바깥마당에서 그대로 선 채 예배를 드려야만 하였습니다. 그날도 천막 속에서 더위와 땀냄새들을 견디며 경직이 설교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빗줄기들이 천막을 때리는 소리가 요란하기 그지없어 경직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경직은 온 힘을 다해 외치다시피 하며 설교를 계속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빗물의 무게를 견디지 못한 천막 한복판이 쭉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빗줄기는 그대로 천막 안으로 내리꽂혔습니다. 교인들은 비에 흠뻑 젖으면서도 자리를 뜰 줄 몰랐습니다. 경직이 더 이상 설교를 계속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경직이 당황해하고 있는데 빗소리보다 더 큰 소리가 천막 안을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교인들이 모두 고개를 위로 향하고 두 주먹을 쥔 채 하늘로 팔을 내뻗으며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경직은 그만큼 온몸으로 부르짖는 성도들을 일찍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머리가 젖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얼굴이 빗물 범벅이 되고 벌린 입속으로 빗줄기가 연신 들어가는데도 그들은 하늘을 향해 울부짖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을 적시는 것이 빗물인지 눈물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예배당을 주옵소서. 당신을 찬미하고 경배할 수 있는 예배당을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결국 경직도 그들과 함께 눈물을 쏟으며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마침내 한경직 목사의 주재로 예배당 건축위원회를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건축위원회를 구성한 뒤 위원들은 곧바로 합심기도에 들어갔습니다. 기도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직 기도에 힘썼고 이천여 명의 교인들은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석조 건물로 교회당을 짓고 싶었습니다. 보린원에 은거하던 시절에 보았던 환상을 실현할 때가 왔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때 그에게는 어린이들과 노인들을 돌보는 일과 밭농사를 거두는 일 외에 시간을 정하고 언덕 위에 올라 기도하고 묵상하는 것이 중요한 일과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북쪽을 바라보면서 신의주 제이 교회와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환상의 내용은 언덕 밑으로 삼천리 강산이 한눈에 보이는데 흰 돌로 지은 교회당이 강산을 꽉 메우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는 그때 소스라치며 눈을 떴습니다. 순간적으로 일본은 틀림없이 망하고 조국은 분명히 독립한다. 독립된 조국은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생각이 마음을 스쳤습니다. 그 환상은 일제의 통치가 영원할 것 같은 절망 중에 그에게 소망을 가져다 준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건축위원회 회의석상에서 비로소 자신이 그리스도의 터 위에 흰돌로 교회를 건축하여 독립된 조국의 희망을 불어넣기 위해 북한을 탈출한 것이 아니겠느냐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있던 건축위원들은 모두 아멘으로 화답했고 곧바로 건축에 들어갔습니다. 건축을 위한 준비가 시작되면서 일희일비가 교차되었습니다. 그 자리의 용도가 신학교 부지라는 규정 때문에 미 국무성의 반대가 있었지만 조선신학교가 관리하고 있던 천리교 경성본부 대지를 영락교회가 구입하기로 하면서 건축은 급진전될 수 있었습니다. 일 차 건축 헌금에 들어갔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백삼십만 원의 헌금이 약정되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자신감을 얻었고 계속 기도하던 중 한 해를 넘긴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가을 사경회를 열고 이 차 건축 헌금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때 놀랍게도 천칠백만 원의 헌금이 약정되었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 영국을 떠나 신대륙에 도착한 청교도들이 그해 가을 추수를 하고도 자신들이 먹을 양식과 건축할 집까지 포기해가며 하나님의 교회를 먼저 지었다는 열정적 신앙 못지않은 것이었습니다. 당시 영락교회 교인들은 이북에서 월남한 사람들이라 그 누구도 헌금할 만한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남대문 시장이나 동대문 시장에서 어렵게 하루하루 연명하던 이들이었습니다. 집을 소유한 사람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시장에서 얻은 수익의 얼마를 성전헌금 몫으로 떼어놓고 주일마다 정성껏 건축헌금을 하였습니다. 건축헌금을 하는 주일에 계단에 서서 오가는 교인들과 인사를 나누는데 어떤 부인 한 분이 큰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오는 것을 보고 그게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오늘 건축헌금을 하는데 제가 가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제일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 삼팔선을 넘으면서도 생명처럼 귀하게 생각하며 써보지 않은 이불을 가져왔어요. 이 이불은 결혼할 때 어머님이 손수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어머님을 기념하여 오래오래 간직하려고 하였지요. 오늘 특별헌금을 하는데 별로 드릴 것이 없지만 제가 제일 귀하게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금 대신 드리려고 합니다. 할 때 참으로 감격스러운 마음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정성에도 불구하고 약정된 헌금이 모두 조성되기는 여전히 힘들었고 모인 돈은 석조 예배당을 완성하기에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교인들에게 이만큼의 헌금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알고 더욱 열심히 기도하자고 독려하면서 나름의 대책을 강구했습니다. 그는 미국 북장로교 선교부에 건축 보조금을 청원했습니다. 섣불리 말할 수 없었던 청원이었지만 마침내 받아들여져 이만 달러를 건축비 보조로 보내주마는 회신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드디어 역사적인 예배당 기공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장사하는 것도 잊은 팔십여 명의 교인들이 모여 첫삽을 뜨고 일제히 더 닦는 일에 나섰습니다. 기공 예배가 끝나자 교인들은 매일같이 교회로 모여들었고 공사 현장 감독의 지휘를 받으면서 교회 건축에 힘을 보탰습니다. 또 어, 어떤 교인들은 아침 식사도 잊은 채 교회로 달려와서 땅 고르기 작업과 함께 흙을 나르는가 하면 또 어떤 이들은 시장에서 장사를 하다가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교회에 들러서 맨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주일이 되면 모든 교인들이 끊임없이 헌신적으로 건축헌금에 동참했고 한결같이 눈물겹도록 감사한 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교회 터닦기 공사가 시작된 그날부터 경남 진해읍교회에서 시무하는 이학신 목사를 강사로 초빙하여 한 주간 부흥사경회를 열었습니다. 이학신 목사는 평안북도 정주 출신으로 한경직 목사와는 오산학교 선후배 사이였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평소에 그를 존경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일제하에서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쫓겨난 사람으로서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철저한 경건주의자였습니다. 더욱이 공산주의와 제국주의에 대해서는 한경직 목사 못지않게 비판적이었습니다. 사경회는 비록 천막교회에서 열렸지만 은혜가 넘쳤습니다. 사경회 마지막 날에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헌금이 모였습니다. 하루하루 끼니를 이어야 할 교인들이 그 끼니거리를 내기도 하였고 머리카락을 잘라 팔아서 헌금한 여성도 있었으며 심지어 아무 가진 것이 없는 사람 가운데에는 자신의 피를 팔아 헌금한 이도 있었습니다. 어느덧 봄 기운도 다 가시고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는 여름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한 목사는 생각한 대로 흰 돌로 된 예배당을 짓기 위해 자신의 동창이자 고려대학교의 설계를 맡았던 박동진 설계사에게 설계를 의뢰했고 칠월이 되자 석축 쌓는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해방을 맞이한 지 사 년 뒤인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 십오일에는 정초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엄청난 공사 규모 때문에 그 후에도 건축비와 자재를 공급하는 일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들은 한마음으로 기도했고 그때마다 부족한 자재가 전국에서 공사장으로 도착되거나 부족한 인건비와 자재비가 해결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오월 웅장한 석조 예배당의 자태가 모든 교인들의 눈앞에 드러나고 천구백오십 년 유월 사일 주일에 드디어 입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삼 년 전 여름의 빗줄기로 찢어진 천막 안에서 흘렸던 그 통곡의 눈물들이 이제는 기쁨과 감격의 눈물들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열방 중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저희를 위하여 대사를 행하셨다 하였도다.